다윗을 이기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, 하나님, 이 전쟁의 전리품은 내가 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 성전 지을 때 재료로 다 쓸 것입니다. 그때 금도 필요할 것이고 그때 은도 필요할 것이고 그때 놋도 필요할 것이니 이 금방패 그때 사용할 것입니다. 이 뺏은 은은 그때 놋받침으로 사용할 것입니다. 그때 이 기둥에 입히는 금이 될 것입니다. 그렇게 다 모아서 하나님 앞에 드려서 나중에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 그 모든 건축 자재로 사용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에돔 사람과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사람들 모든 이방 민족에서 빼앗은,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 그 전쟁에서 승리할 때마다 빼앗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대. 왜요? 육 절에서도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고 십삼 절에서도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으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이 전리품을 받으셔야 됩니다 하고 올려드렸다는